전에도 이런 말 한 적 있지만 이번엔 진짜야. 나 사랑에 빠졌어.
진짜야? 잘됐다. 행운의 주인공은?
식료품 가게 직원. 날 쳐다보는 눈빛 봤어?
아, 그 머리 짧은 여자?
아니, 그 여잔 지난주에 사랑에 빠졌던 여자고.
잠깐만. 뒤로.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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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오호호, 벼룩시장이다. 구경하자. 우와, 근사한 피규어가 있네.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 에? 뭐야? 5달러나 해? 야, 비싸다.
완벽한 파노라마 사진.
저기요, 사진만 찍지 말고 좀 보세요. 혹시 찾는 거 있어요? 제가 찾아드려요.
<laughs> 그냥 구경하는 건데요.
그래요. 필요한 거 있으면 부르세요.
아, 그럴게요.
작은 농구공 너무 작아. 탱탱 스프링 너무 탱탱해. 에? 어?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저기요. 이거 공짜예요?
그럼요. 가져가세요. 필요한 분 쓰라고 둔 거예요. 어차피 버릴 거니까요.
정말이에요? 야, 판다, 이거 공짜래. 공짜 챙겨서. 공짜다! <laughs> 자, 어디 보자. 먼저 찜하는 게 임자다. 우와, 호호호, 내꺼 왕주먹 끝내준다. 예, 쿠션 발샤.
아, 이거 봐.
아하,
옛날 휴대전화. 밀면 좌판도 열리네. 와, 대박.
아이야, 아하,
이거 켜졌어. 아직도 되나봐. 카메라도 되는지 볼까?
우와, 아,
<laughs> 화질 후지다.
아이스베어 가족 영화 갖는다.
가족영화 빠샤, 판다 빠샤.
어? 아, 뭐야, 아프잖아. 왕주먹 휘두를 거면 밖으로 나가.
하하, 내 실력을 보여주지. 래프 빠샤.
나가.
알았어.
뭐야? 아, 잠깐만. 나 찾지 마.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지금부터 오직 당신만을 생각하세요. 오늘 당신과 지구의 주기는 하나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임신부 운동을 시작할게요. 아이를 위해 2인분을 먹어도 건강하고 활력 있게 균형 잡힌 몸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씨! 내 주먹 맛 좀 봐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너도 그러면 안 돼. 맞아봐라. <laughs> 자, 뭐 안 때린 거 없나? 어! 편지 왔나 보네. 에? 에? 아, 왕주먹부터 벗어야겠다. 예. 이런. 됐다. 생각 같지? 그래, 이거 진짜 벗어야겠네. 예, 도와달라고 해야겠다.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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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을 반듯하게 올리세요.
아, 진짜. 아, 뭐야? 아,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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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누구한테 부탁하지?
나한테 왔을 리가 없어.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진짜 나랑 데이트하자는 거면 어쩌지? 아, 한 번 정도는 답장해도 되겠지? 안 돼. 어? 우리 데이트 최대한 빨리 알려줘? 안 되면 다른 약속 잡게. 우리 데이트? 우리 데이트? 그래, 진짜가 봐! 데이트래! 아, 잠깐, 뭐라고 하지? 아, 좋아. 완벽하게 답장해야 하는데. 아니야. 너무 가벼워 보여. 좀 더 장난스럽게. 안 돼! 꺼졌어, 꺼졌어! 충전, 충전, 빨리 충전해! 아, 왜 또 안 맞아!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한 단계 강도를 높여볼까요? 이건 난이도가 높은 동작이에요. 준비됐나요?
아이스베어 준비됐다.
좋아요, 점프! 후! 좋아요, 점프! 후! 잘하셨어요.
저기요. 아, 저기 죄송한데요. 아, 이것 좀
그냥 조용히 갈게요. 따라오지 마세요.
아, 저기요. 제발. 아, 저 좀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죄송한데 이것 좀.
이거 가져가세요.
아니요, 전 강도가 아니에요. 법도 잘 지켜요. 엄마야.
충전 케이블, 충전 케이블, 이거? 아니야. 제발, 빨리. <laughs> 좋아, 이번엔 잘해보자.
이제 2번 남았어요. 힘내요. 잘하셨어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집에서 운동하는 것도 좋지만 마음 맞는 친구들과 함께 파워워킹으로 동네 한 바퀴 돌아보세요.
누가 좀 도와줘요.
아, 다행이다. 스카우트구나. 얘들아, 이 왕주먹 좀 빼줄래?
물론이죠. 이거 하고 도와줄게요.
아, 진짜 고마워.
어?
내가 주워줄게. 자, 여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미안해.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왜 애들한테 소리는 질러요?
아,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요. 이 왕주먹 때문에.
우리 과자를 부수고 있어요. 괴물이 과자를 밟았다고요.
세상에, 난폭한 괴물아, 썩 물러가!
괴물이요?
네가 살던 산 쪽으로 얼른 돌아가란 말이야!
저리 가, 이
예! 괴물?
좋아, 초콜릿도 샀고 꽃도 샀고 다 됐다. 아, 벌써 왔나봐. 좋아, 판다. 잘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애니. 데이트하러 왔어요.
어?
아!
제가 애니인데 그쪽은... 잠깐! 아까 벼룩시장에 왔던 분 맞죠?
그쪽이 애니예요? 아니, 어떻게 좀 그냥 문자 보고.
그건 내 남편 전화기인데?
정말 죄송해요. 오해한 것 같아요.
여보, 왜 여기 있어? 당신 찾으러 장모님 댁에 갔는데 이 녀석은 또 뭐야? 초콜릿? 꽃다발? 내 전화기까지? 이걸로 감히 내 아내한테 작업을 건 거냐?
헐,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우와!
내 전화기도 모자라서 아내까지 훔치려고 해?
여보, 아니야. 그만해.
전화기는 벼룩시장에서 구했는데 저한테 온 문자인 줄 알았어요.
너한테 줄 건 내 주먹뿐이야.
헐, 하지 마!
작업 같은 거 못 걸어요. 그런 거 진짜 못한다고요.
여보, 아기가 나오려고 해.
뭐? 아, 자기야, 뭐라고?
지금 나온다고!
아기? 아, 안 돼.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까? 그래, 일단 먼저 진정.
여보!
아이스베어 위급한 엄마 목소리 들었다.
저기요, 빨리 일어나세요.
아기 엄만
동생아! 이쪽은 애니야. 아기가 배에서 나온대. 아니, 빨리 도와줘.
숨쉬기, 아이스베어처럼 숨쉬기. 남편 필요하다.
남편 기절했어.
판다 남편.
나 못해. 내가 어떡해.
남편 당장.
아, 알았어. 뭘 해야 돼? 손 잡아주면.
고마워요.
빨리 택시 잡아서 병원으로 가요.
제발 저리 가요.
도와주세요. 누가 이 괴물 좀 도와줘요. 아저씨, 이거 좀 도와줘.
형아!
판다! 아, 만나서 진짜 다행이다. 오늘 너무 힘들었어. 이 아저씨는 왜 이래?
형, 이쪽은 애니야. 아기가 나온대.
아,
빨리 병원에 가야 해요.
도와줘. 형이 택시 좀 잡아줄래?
미안해 판다. 난 괴물이야. 괴물은 아무도 못 도와줘. 모든 걸 파괴하기만 하지.
아니야, 우린 형아를 믿어. 형은 영웅이 될 수 있어.
영웅? 영웅? 그래, 맞아. 이 왕주먹을 좋은 일에 쓰는 거야. 나는 영웅이다. 나는 난폭한 괴물이 아니라고!
뭐야? 병원이요, 빨리 가주세요. 휠체어! 아하, 나 따라와! 빨리 쉬! 빨리! 이것도 이것도! 받아라! 받아!
수술 부위 절개 시작합니다.
전부 다 비켜! 아하! 어? 저기요, 간호사! 간호사 씨! 간호사 누나! 간호사님!
다른 분들처럼 주석 밟으시고 <gasps> 세상에 손이! 응급실로 당장 연결할게요.
아, 아니요, 저 말고요. 저분이 아기를 낳는데요. 살살 위로 쭉 민 다음에, 아, 이게 뭐야, 완전 사기 아니야.
저기 안에서 들어오시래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아까 도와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그리고 카페에선 오해해서 죄송했고요. 그렇지, 여보?
아, 네. 괜히 흥분을 해서 그만 미안해요.
괜찮아요.
우리가 도움이 됐다니 기분이 좋네요. 아, 그건 그렇고 아기 좀 보여주세요. 아가야, 안녕. 반가워. <laughs> 아, 내 손을 꼭 잡았어. 힘이 장사네.